자, 이제 기타 용어 정의 하겠습니다. 요것도 한 문제가 상당히 시험에 나온다 보시고 대비할 사항이고 좀 내용이 많지만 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주택 이거하고요. 건강 친화형 주택에서 두 개 나오죠. 여러분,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입니다. 건강 친화형입니다. 건강 친환경 없고요. 에너지 절약형 친화형 없습니다. 용어 섞어놓고 한번 나온 적이 있으니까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이요. 건강 친화형이다. 구분해서 정리를 꼭 해주세요. 자, 무엇이냐? 내용 보니까 에너지를 절감시킨다는 의미가 포함되겠죠. 이건 큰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배출량 저감할 수 있는 주택이다 해서 이산화탄소 요거 한번 나올 만합니다. 배출량까지도 보시고요. 자, 그래서 사업계획 승인. 우리 그 뒤에 설명하겠지만 주택법의 삼십 호 이상이 되어지면 다 사업계획 승인 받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삼십 세대 이상의 단지가 나오면 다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으로 건설하라 라는 말입니다. 자, 또 건강 친화형 주택이다 이 말은요, 건강에 친화적인 주택을 건설한다는 말입니다. 실내 공기 오염물질 배출 최소화하는 목적이다 라고 하는데 오백 세대 이상 되는 단지는요 이렇게 설계하게 되어 있다. 기본 체크해 주세요. 저는 혹시나 오른편에 보시면 세대수 비교 있죠. 요건 지금 상태에서 처음 보시면 이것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 세 번째, 네 번째 볼 때는 이걸 스스로 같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다 보시고요. 자, 큰 삼 번에 아까 간단하게 언급했지만 주거 전용 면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공동주택에 대해서는요, 공용 면적이 있고 주거 전용 면적이 있습니다. 또 주거 공용 면적도 있어요. 주거 공용 면적, 그건 주거와 붙어있는 복도 등을 말하는데 그것도 여기서 빠집니다. 순수하게 현관문 안에서 내 집만 가지고 얘기한다. 이것이 바로 주거 전용이고 우리 이 법은 다 요것만 얘기합니다. 그래서 단독주택에서도 주거 전용을 산정할 수 있어요. 단독주택 단지들 딱 나오면요, 이제 주택을 딱 건설하겠죠. 건설해가지고 일 층, 이 층, 삼 층 딱 짓고 지하층도 넣겠죠. 지하층도 보통 집어넣습니다. 단독은요. 자기 집이니까 이제. 또 요 대지 안에 차고나 창고나 화장실도 분리되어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있는데 요 한 필지 안에서 모든 건축물의 각 층 바닥 면적을 일단 다 합한 상태에서 무엇을 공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지하실 요거 빼고요. 본 건축물과 분리되어 있는 저 부속 용도인데 부속 건물인데 창고, 차고, 화장실 이것을 다 제외합니다. 그런데 지하실이 만약에 에? 요즘 단독에서 지하실에 무슨 노래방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응? 거실로 쓴다. 거실이라는 것은요, 건축부 할 때 나오지만 건물 안에서 사람들이 활동하는 공간을 다 지칭하는 말인데, 요 무슨 뭐 지하층에 무슨 당구장을 설치했다. 이건 다 에, 포함된다는 말이 거실로 사용되는 면적을 제외한다. 이것은요, 지하실, 공제하는 지하실에서 제외한다. 즉 포함한다라는 말입니다. 보시고요. 다음에 공동주택을 보시면요. 자, 우리 보통 앞으로 계속 나오겠지만 벽의 두께, 벽의 두께, 벽의 두께, 벽에, 벽의 두께가 있으면요. 요 벽 두께의 반이죠, 반. 벽 두께의 반은요, 면적에 포함을 시킵니다. 반은 빼버리고요. 그래서 벽 두께의 반은 면적에 포함시키는데, 근데 공동주택 할 때의 주거 전용 면적에는요, 벽 두께는 공용 면적으로 빼버리고 벽의 안쪽에 보이는 부분, 벽의 외벽의 내부선 가지고 산정한다. 외벽 이 말은요, 어, 주택 현관문 열고 입장해 보시면 큰 방, 작은 방 벽 있죠. 다 없다라 보고 가장 바깥쪽에 둘러싸여 있는 바로 이 외벽의 내부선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전부 다 벽의 중심선인데 딱 두 개입니다. 딱 두 개. 공동주택에서 주거 전용할 때는 외벽의 내부선이고, 또 작년에 신설되어진 건축법에 보시면 대피 공간 면적 산정할 때, 예, 독립적으로 설치할 때는 이 제곱미터 이상, 또 옆집과 공동으로 할 때는 삼 제곱미터 이상 면적이 필요한데, 근데 공제해준다. 공동으로 쓰면 사 제곱미터, 독립적이면 삼 제곱미터 면적, 면제해준다. 하나 말 뒤에 한번 나올 건데, 그때 대피 공간 산정할 때도 보시면 벽의 내부선, 내부선 이 두 번 나옵니다. 이때 벽의 내부선 딱 벽 두께 빼고 안에 보이는 부분, 요건 딱 두 번밖에 안 나온다. 나머지는 전부 다 벽의 중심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공동주택에서 주거전용을 산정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를 또 보십니다. 사 페이지입니다. 이제 주택 공급 면적의 조정, 요것도요 십 년 전 이전에 몇 번, 두 번이나 나온 적이 있는 사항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 주택법에 보시면요, 뭐 세대수의 상한선, 단지 입주 세대수, 그래서 큰 단지에 보시면 서울의 헬리시오티 구천구백팔십육 세대, 그 다음에 저기 이번에 고덕에 짓는 저기 이 공무원 아파트 재건축일 때는 뭐 만 이천 세대 이렇게 나오, 나올 수 있습니다. 있는데요. 또 세대 면적입니다. 지평수들 제한 없어요, 지금은요. 그런데 국토교통부 장관에 한해서 사업주체 시행사 건설주택의 칠십오 퍼센트까지를요, 국민주택 규모로 지어라. 단지 내에서 팔십오 이하짜리로. 그 다음에 조합 아파트나 고용자, 즉 회사 아파트는요, 백 퍼센트까지 전부 다 국민주택 규모로 지어라. 이렇게, 어, 강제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면적은 장관에 한해서 국토 사업계획 승인권자 아닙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에 한해서 칠십오 퍼센트, 조합과 고용자 아파트는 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할 수 있다. 꼭 보시고요. 또 준주택을 보시면요, 주택이 아닌데 주거시설도 쓸 수 있는 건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총 네 가지로 이렇게 예, 편제시키는데, 먼저 다중생활시설 있죠. 이거 뭐냐면 고시원이에요. 고시원. 고시원 말하는데, 요 고시원 다, 다중생활시설 요것이 한 건물 속에 주인이 같은 건물, 주인이 한 저기 저 사업자가 운영하는데, 요 다중생활시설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이상 되면 숙박시설, 오백 제곱미터 미만 되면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뺍니다. 분류하는데, 어디와 그 포함되는 관계없이 다중생활시설 요것도 이제 일, 이인 가구들이 거주하고 있는 형태를 갖추고 있다, 이 말입니다. 고시원들. 자, 또 노인복지시설 참 많거든요. 참 많아요. 참 많은데 무슨 양로원도 있고 주간보호센터도 있고 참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보시면요, 노인복지 주택만 가지고 얘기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실버타운이고요. 어, 근래에 보시면 시니어타운이라는 것이 바로 요것입니다. 음, 요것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지고요.
또 일반 업무시설 가운데서 난방 기능을 갖추고 있는 오피스텔, 요것도 여기 포함이 되어지고, 기숙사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지죠. 기숙사 하면요, 이것이 일반 기숙사가 있고 임대형 기숙사가 있는데 어디 포함된다, 여기 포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꼭 외워두시고 가게 자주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입니다. 부대시설과 복리시설 구분 이번 시험에도 나왔었죠. 나왔습니다. 간단하지만 시험에 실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부대시설과 복리시설에 관한 구분입니다. 자, 단지주택 건설할 때는요, 요 부대시설과 복리시설 꼭 집어넣어야 됩니다. 음? 부대시설하면 주택에 딸린 주택 건축물 나올 때 꼭 필요한 것들이다 이렇게 또 하시면 돼요. 딸린 각종 어떤 주요한 것들 다 포함이 되어집니다. 자, 근데 각종 어떤 냉난방 시설들 다 포함되겠죠. 꼭 필요하고 관리사무실 필요합니다. 근데 잘 보시면요, 지역 난방시설은 제외한다는 부분 체크하십니다. 요거 뭐냐면 요건 간선시설이지 부대시설에 포함이 안 된다. 체크해 놓으시고 나중에 설명합니다. 간선하면 간선시설 설치하면 우리가 직접 설치해 주죠. 그래서 부대시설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 외에 주택 단지 안에 꼭 필요하고 주로 딸려 있고 단지 내만 있다. 다 부대입니다. 자, 근데 복리시설 또 중요하죠. 이번 시험 또 이것이 답이었죠. 자, 입주자 등의 생활 복리를 위해서 설치되어진 것들이 다 이게 포함이 되어져. 이 말은요, 입주자의 생활 복리, 편, 편의를 위해서야. 복리를 위해서. 그래서 요건 없으면 복리가, 편리가, 편리, 편리함이 좀 없어지지만 조금만 나가면요, 편리한 것이 참 더 큰 게 많이 있어요. 단지 안에 있으면 편리하다. 단지 밖에 있으면요, 밖에 가보시면 엄청나게 큰 게 많이 있습니다. 단지 내에 상가, 단지 내에 편의점 있으면 편리하죠. 조금만 나가면 편의점 다 있고요. 좀 나가면 이마트 다 있습니다. 또 보시면 각종 어떤 뭡니까? 뭐 유치원들 있으면 편리합니다. 편리하지만요, 밖에 가면 어린이 유치원 큰 것들 많이 있어요. 음? 밖에 많다, 안에 있으면 편리하다. 이 의미가 이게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종, 이 종 근린생활시설, 주택가 인근에 있는 점포들 다 포함되는데, 근데요, 이종 근생에 포함이 되어지만 요것은 단지 내 상가에 설치를 못해. 뭐냐면 장, 단, 안, 총, 다 보이죠? 장단, 안, 총, 다. 장단, 안, 총, 다. 장의사. 단지 내 상가에 있으면 주민들 난리 나겠죠? 응? 또 단란주점. 노래방은 좋아. 애들도 가니까. 근데 단란주 술을 먹게 되면 뭔가 좀 문제가 생깁니다. 좀, 좀 주민들 반대하겠죠? 안마시술소, 안마원까지는 스포츠 마사지 좋은데 안마시술소 아시죠, 여러분들? 또 택배가 많습니다. 또 총포 판매소 총을 팔고 있어요. 큰일 나겠죠? 다중생활시설, 고시원이 단지 상가에 있으면요, 이 고시원에 사는 이 젊은, 젊은 어, 저 분들뿐 아니고 어, 단지 내 상가에서 맥주 먹을 수 있습니다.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장단, 안총단은 이종에 포함이 되어도 설치를 못한 복리가 안 된다. 이거 체크하시고요. 또 공동작업장, 지식산업센터, 사회복지관, 공지사라 부르는데 이것들 이것도 좀 우울합니다. 공동작업장, 마늘 까는 장소, 인형 눈가에 붙이는 장소인데 이거 좀 우울합니다. 사회복지관, 또 아파트형 공장이 단지 내에 있어 좀 싫죠. 하지만요, 실제 보시면 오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이 삼 단지 내 이분의 일 이상이나 삼백 세대 이상이면 처음부터 설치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서민 아파트는요, 복리에 도움이 될 수가 있어. 음? 그래서 노인분들 모여서 인형 눈가에 붙이고 하루 일당 삼만 원 받는다. 얼마나 복리에 도움 되겠습니까? 타가수에 애 맡기고요. 아파트 공장에 주부가 파트타임 됩니다. 복리에 도움 될 수 있어. 그래서 요 공지사는요, 좀 우울하지만 복리시설에 포함이 되어진다를 아십시오. 그래서 또 안마원은 또 건전한 스포츠 마사지 가능하지만 안마 시술 안 된다. 그래서 요 오 번 육 번은 뭐 저게 자주 나오는 사항이죠. 꼭 체크하십시오. 자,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이 간선시설이 나옵니다. 간선시설 또 중요한 말이죠. 주택단지가 형성이 쭉 되어지면 당연히 단지 안에 가스시설 집어넣고 뭐 전기시설 집어넣고 지역난방도 집어넣고 상하수도시설 집어넣어야 됩니다. 응? 요 단지가 안에서 수도망 다 공급해야 되겠죠. 근데 그러면 또 설치했어. 그러면 요것도 설치만 되면 뭡니까? 단지 밖에 있는 같은 동종기관시설과 연결을 해놔야 이것이 이용될 수 있죠. 그래서 그냥 단순히 가스, 통신, 지역난방 이것이 무엇이냐 물으면요, 기관시설이다. 라면 기관시설, 또 단지 밖에 같은 동종 기관시설이 있어요. 기관시설. 요것들 중간에 연결을 시켜놔야 이것이 연결되어 있어야, 연결이 되어져 있어야 단지 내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밖에 앞에서 곧 같은, 어, 가-, 다른 동종 기관시설과 중간에 연결하는 요 파트가 뭐냐라고 할 때 이것이 바로 간선시설이다 부릅니다. 단지 안에 있는 기관시설들과 단지 밖에 있는 같은 기관시설들 연결하는 부분이 바로 간선시설이다. 그래서 단지 밖에 있어야 돼. 단지 밖에. 하지만 요 중에서 요 중에 도로 상하수도 전가 통지 중에서 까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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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투리, 까통지, 가스와 통신과 지역 난방 요 세 가지는요, 단지 안에 설치하는 기관시설까지도 간선시설에 해당이 되어진다랍니다. 전문성이 있고 위험하니까 이것은 간선시설 설치 의무자가 단지 안에 건물 동동 단자까지 붙여란 의미가 여기에 포함되었고 자주 나왔던 사항이니까 이것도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또 이게 뭐가 나옵니까? 공공택지가 나오죠. 택지 하면요, 주택건설 용지를 말합니다. 택지, 주택건설 용지. 우리 한국은요, 공동주택건설 용지를 말입니다. 공공택지와 공공택지가 아닌 택지라 하는 것만 있습니다. 한국은 아파트 택지 보시면 공공택지와 공공택지가 아닌 택지가 있습니다. 이 공공택지가 아닌 택지를 흔히들 부를 때 민간택지라 부르는데, 민간주택은 있어도 민간택지라고 하는 것은요, 이 법에서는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공공택지와 아닌 택지인데, 예? 그럼 이 공공택지는 무엇을 통해서 만들어지냐? 같습니다.
공공택지는 일단의 공동 공공사업을 통해서 개발 조성되는 공동주택 건설용지다 되겠죠. 물론 이 속에 가보시면 단독주택 택지도 나오긴 나오지만 음, 본문의 표현은요, 공공사업을 통해서 조성한 공동주택 건설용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주택 건설용지면 안 돼요. 공동주택 건설용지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공공택지 만드는 공공사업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엄청 많습니다. 이걸 또 외우는 분들이 있던데 큰일 납니다. 외울 필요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공공사업들 보시면 참 많이 있다. 참 많은데 대개 다 보시면요, 이 공공사업들은요, 사업 시행 방식이 딱 두 개입니다. 두 개. 환지 방식 아니면 수용 사용 방식입니다. 수용 사용 방식. 그래서 각종 어떤 큰 거대한 개발 사업을 할 때는요, 이 땅값을, 땅값이 쌀 때, 신속하게 가서 땅 주인들한테 쫙 거기 영업자 풀어가지고 땅을 매입하게 합니다. 매입하게 합니다. 매입하는데 안 팔죠. 그러면 협박에서 강제 수용 또 영구 임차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수용 사업 할 때는요, 안 팔면 뺏어간다는 말입니다. 뺏어간다. 이런 뺏어가는 수용 사업들은요, 음, 공공택지 만들어야 되겠죠. 조성해서 서민을 위한 택지로 만들어내야 돼요. 그런데요, 환지, 환지, 환지 방식을 보시죠. 환지 방식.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과 경제자유구역 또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건설사업을 합니다. 하는데 이 환지 방식이라는 것은요, 옛날 땅 만평이 있는데 그 땅에 땅 주인들이 환지한다고 약속해서 개발사업 한 다음에 음, 반 정도를요, 땅을 돌려받습니다. 왜 반만 받느냐? 반은요, 반이, 반을 떼어놔야 도로 만들고 공원 만들고 학교 부지 만들어야 돼. 그 땅을 그 땅 내에서 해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 해도 종일의 논바닥 땅이, 논바닥 땅이 한 평당 이것이 삼십만 원 했는데 새 신도, 신도시가 딱 되어서 한 평당 삼백, 사백, 오백 확 열 배 이상 뜁니다. 반만 줘도 이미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그 상승되었죠. 다섯 배 수익을 번다 이거죠. 그래서 환지 방식인데 반을 띄죠. 반을 띈 상태에서 또 이 주민들한테 그 땅, 땅을 뺏어가지고 체비지, 이 사업을 위한 경비 충당금 체비지도 아니고 공공택지 만든다 해버리면 난리가 납니다. 음? 예, 그래서 환지 방식으로 하는 공공사업에서는요, 공공택지 조성하지 않는다. 근데 수용사용, 뺏는 방식, 뺏는 방식, 수용사용 방식으로 할 때는 공공택지 조성한다 해서 환지 아니다, 수용 그렇다. 이렇게만 체크해 놓으시면 이 문제 다 맞히십니다. 해서 보시고요. 다음에 구 번 상도 참 중요하죠. 주택단지가 또 나뉘어요. 주택단지. 자, 우리가 주택을, 단지를 건설할 때 당연히 주택 건물 건축할 것이고 각종 어떤 부대시설, 복리시설 이렇게 건축을 막 합니다. 해요. 합니다. 해야 됩니다. 또. 자, 그런데 일단의 주택과 부대시설, 복리시설 건설할 일단의 토지를 말하는데, 근데 요 계획을 세울 때 요 단지 안에 무엇이 관통합니다. 뭐냐 보니까 요 단지 내에 철도, 고속도로가 관통합니다. 그러면 출입하기 힘들죠. 단지가 일 단지, 이 단지로 구분이 딱 됩니다. 뿐 아니고요.
어, 사 차선 도로입니다. 일반 도로 이십 미터 폭 이상이 딱 되어져. 음, 그러면 단지가 쪼개진다. 또는요, 어, 도시계획 예정도로 폭이 팔 미터 이상이 딱 단지를 관통을 하게 되면요, 단지가 한 개 사업으로 조성했지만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로 뭐 백일 동, 백이 동, 이쪽은 이백일 동, 이백이 동, 삼백일 동, 삼백이 동 이렇게 쪼개어서 구분해서 관리되어지고 구분된다. 음? 단지 구분시설 참 유명하고 자주 나오는 사항이니까 또 체크해 주세요. 각각 별개 단지로 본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십 번에 공구입니다. 공구. 공구라는 것은 또 무엇이냐? 요건 위에 있는 단지 구분과 약간 비슷하게 보이지만 같은 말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공구는요, 한 개의 사업장이 좀 큽니다. 커요. 근데 만약에 요즘처럼 조금 경기가 위축되는 상황에서 서울 시내 같은 경우는 잘 되겠지만요, 지방에서 또 멀리 한다 할 때 단지의 미분양 상태가 엄청나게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단지 천 세대 딱 계획을 딱 세웠는데 한 번에 분양을 쳤는데 어, 십분의 일만 팔렸어. 그럼 사업장 쫄딱 망합니다. 음, 그래서 피해주기 때문에 하지 말고, 우리가 천 세대 계획을 세웠지만 좀 쪼개어서 이쪽 한 삼백 개 먼저 팔아보고 잘 되면 뒤에 또 삼백 개 팔아보고 또 마지막에 사백 개 팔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 분양 등 계획을, 사업을 할 계획을 세울 수도 있게 해줍니다. 이게 뭐냐? 공구라고 그래요. 공구. 나중에 입주하면 다 한 개의 단지로 인정을 해줍니다. 또 우리가 순차적으로 입주할 때 공구별로 먼저 입주한 공구에서 입주자 대표의 구성하고 그 다음번 공구에서 과반수가 입주하면 다시 입대 구성한다 라는 또 관리법이 나옵니다. 나와. 음? 그래서 요쪽만 한 개의 사업으로, 한 개의 사업으로 승인받았지만 요쪽 공구 일 공구, 이 공구, 삼 단지가 아니고 공구의 공구, 착공신고가 뭐겠습니까? 착공신고할 때 대개 다 보시면요, 착공신고할 때 대개 다 분양합니다. 분양이에요. 또 사용검사 받아야 입주할 수 있다라죠. 그래서 이쪽 먼저 공사하고 분양 팔아보고 나중에 이쪽 먼저 입주하겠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었어요. 자, 단 조건이 있어요. 공구별로 분할해서 승인받고 공사하려면 한 공구는 최소한 삼백 세대 이상 나와야 된다. 해서 두 개 공구를 쪼개려면 육백 세대 이상 계획이 나야 공구 두 개 쪼갤 수 있습니다. 자, 또 공구 사이에, 요 사이에 육 미터 이상 무엇으로 경계 구분을 설정이 되어져 있어야 공구별 분할 승인이 가능하다. 음, 그래서 순차적 입주할 수 있는 경우다. 해서 여기까지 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